많은 사람들이 은퇴 후 어떤 삶을 살게 될지 상상합니다. 일에서 물러난 뒤 갑자기 늘어난 시간을 어떻게 채울지, 또 생활비는 어떻게 감당할지가 가장 큰 고민이 되죠. 특히 최근 들어 한국이 물가와 주거비 부담이 커지면서 노후를 해외에서 보내는 선택을 고민하는 분들이 부쩍 늘었습니다. 태국이나 베트남처럼 상대적으로 물가가 낮은 곳으로 가서 편안하게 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도 생기지만 실제로는 막상 가보면 생각과는 다른 현실이 기다리기도 합니다. 오늘은 해외와 한국에서의 생활비 차이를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한국에서 은퇴 후 생활비를 계산해보면 국민연금만으로는 턱없이 부족하다는 이야기를 많이 듣습니다. 서울 아파트 한 채를 가지고 있어도 고정 지출은 계속 나오고 병원비나 자녀 지원까지 고려하면 여유롭지 않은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렇다 보니 많은 분들이 물가가 낮은 나라로 가면 해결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막연한 기대만으로 이민을 떠나면 예상치 못한 문제에 부딪히게 됩니다. 첫 번째 사례는 한 부부가 은퇴 후 태국 치앙마이로 이주했습니다. 처음에는 한국의 절반도 안 되는 월세에 감탄했습니다. 시내에서 조금 벗어난 지역에 깔끔한 아파트를 월 30만 원 정도에 구할 수 있었고 시장에서 사는 과일과 음식값도 한국에 비해 훨씬 저렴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의료 문제가 발목을 잡았습니다. 큰 병원 진료는 한국과 비슷하거나 오히려 더 비쌌고 보험 적용이 되지 않는 경우가 많아 예기치 못한 지출이 계속 발생했습니다. 결국 매년 한국으로 들어와 건강검진을 받고 다시 돌아가는 생활을 반복하게 되었고 예상보다 생활비가 많이 들어갔습니다. 두 번째 사례로 베트남으로 은퇴 후 혼자 생활하던 한 남성은 생활비 부담을 줄이기 위해 베트남 다낭으로 갔습니다. 한 달 생활비가 한국에서의 절반 정도면 충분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실제로는 식비나 교통비는 매우 저렴해 만족스러웠지만 외국인에게 적용되는 임대료는 현지인보다 훨씬 높았습니다. 또 체류 비자를 연장할 때마다 드는 비용과 행정 절차의 번거로움이 생활의 피로로 다가왔습니다. 무엇보다 언어 장벽 때문에 병원이나 관공서에서 일을 처리하는데 매번 현지 통역을 고용해야 했고 이건 역시 생활비를 끌어올리는 원인이 되었습니다. 그는 결국 저렴한 물가와 불편함 사이에서 균형을 찾기 어려워했습니다. 세 번째는 반대로 일본으로 간 한 여성은 조금 다른 이유로 선택을 했습니다. 물가가 낮은 것은 아니지만 한국과 비슷한 문화적 환경과 안정적인 의료 시스템이 마음에 들었던 것이죠. 도쿄 대신 지방 소도시에 정착하면서 한국보다 저렴한 전세주택을 구했고 지역 주민과 교류하면서 안정적인 생활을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엔화 환율이 오르내릴 때마다 생활비 지출이 크게 달라졌고 연금 수령액을 환전하는 과정에서 손해를 보는 일이 생겼습니다. 의료비는 비교적 안정적이었지만 장기간 체류 비자를 유지하기 위해 요구되는 조건들이 만만치 않았습니다.
이 세 가지 사례는 은퇴 후 해외 생활이 단순히 물가 차이만으로 결정되지 않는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집세와 식비는 줄어도 의료비나 행정비용, 환율 리스크 같은 새로운 문제가 생기고 결국 한국에서 사는 것과 큰 차이가 없거나 오히려 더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막연한 환상 대신 구체적인 비용 계획을 세우는 것입니다. 한국에서 드는 생활비를 세분화해 항목별로 기록해보고 해외에서 예상되는 비용과 하나씩 비교해야 합니다. 집세, 식비, 교통비, 의료비, 비자, 연장비, 항공료 등 항목별로 최소치와 최대치를 계산해 놓아야 현실적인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또 실제로 한두 달 정도 살아보는 체험 거주를 통해 자신에게 맞는지 확인하는 과정도 꼭 필요합니다. 또 한 가지는 의료 문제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병원 이용 빈도가 늘어납니다. 단순히 저렴한 물가만 보고 이동하는 것보다 의료 접근성과 보험 적용 범위를 우선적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한국의 건강보험 혜택을 유지하면서 일정 기간 해외에 거주하는 방법도 있고 민간 해외 보험을 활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태국, 베트남, 일본에서의 생활비와 한국을 비교해 사례를 나눠봤습니다. 각각 장단점이 뚜렷하고 개인의 상황에 따라 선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한 가지 기준에만 집중하지 말고 종합적으로 판단하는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사례와 문제 해결의 큰 흐름이었다면 이제 다음에서는 전문가 칼럼을 통해 더 구체적인 전략과 방법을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태국이나 베트남, 일본처럼 해외로 은퇴 이민을 고민하는 사람들이 가장 먼저 부딪히는 문제는 환율과 의료입니다. 집세나 식비 같은 생활비는 지역에 따라 저렴하게 유지할 수 있지만 환율 변동이 조금만 생겨도 연금 수령액의 가치가 줄어들고 생활비 계산이 꼬여버립니다. 한국에서 받는 연금을 그대로 생활비로 쓰는 것이 아니라 환전 과정을 거치게 되기 때문에 매달 실질적으로 손에 쥐는 금액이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어 태국 바트나 베트남 동화가 한국 원화와 비슷한 흐름을 보일 때는 괜찮지만 갑작스러운 환율 변동이 일어나면 매달 몇십만 원이 차이 나기도 합니다. 결국 안정적인 노후를 위해서는 단순히 물가 차이를 따지기보다 환율 리스크를 관리할 방법을 먼저 마련해야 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의료 시스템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병원을 자주 찾게 되고 검진이나 치료가 생활의 필수 요소가 됩니다. 태국과 베트남의 경우 기본 진료는 저렴하지만 종합병원에서 정밀 검진이나 수술을 받으면 한국과 다를 바 없거나 오히려 비싼 경우가 많습니다. 일본은 의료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지만 장기 체류 비자가 없으면 국민건강보험에 가입할 수 없어 의료비 부담이 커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은퇴 후 거주지를 선택할 때 반드시 고려해야 할 것은 의료 인프라의 질과 보험 적용 범위입니다. 가장 현실적인 방법은 한국의 건강보험 자격을 유지하면서 일정 기간 해외에 거주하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하면 큰 병은 한국에서 치료하고 평소 생활은 해외에서 유지하는 절충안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생활비 관리 전략으로는 세 가지 원칙이 필요합니다. 첫째, 고정비를 최소화하는 것입니다. 주거비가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기 때문에 집을 임대할 때 장기 계약을 통해 안정적인 금액을 확보해야 합니다. 외국인에게 단기 계약으로만 방을 내주려는 경우가 많아 임대료가 높아질 수 있으므로 현지 네트워크를 활용해 장기 거주자를 위한 집을 찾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변동비를 통제하는 것입니다. 식비와 교통비는 나라별로 큰 차이가 있는데 한국과 달리 외식이 더 저렴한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장기간 거주하다 보면 외국 음식만으로는 만족하기 어렵고 한국 식재료를 찾게 되는데 이때 비용이 크게 늘어납니다. 따라서 일정 부분은 현지 음식으로 생활하고 일정 부분은 한국 음식으로 균형을 맞추는 식단 관리가 필요합니다. 셋째, 예상치 못한 지출을 대비하는 것입니다. 비자 연장 비용이나 귀국 항공권 의료비 같은 갑작스러운 지출은 언제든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비용을 별도의 예비비로 분리해두는 습관이 안전합니다. 은퇴 이민을 고민할 때 반드시 체크해야 할 것은 거주 자격입니다. 단순히 관광 비자로는 장기 체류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각 나라의 은퇴 비자 조건을 미리 파악해야 합니다. 태국의 경우 일정 금액 이상의 예치금을 요구하고 베트남은 장기 체류 비자가 까다로워 사업 비자나 투자 비자를 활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본은 비교적 안정적인 체류 자격을 갖추기 위해 장기간 취업 경험이나 가족 비자가 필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이 조건을 충족하지 못하면 체류 자체가 불가능해지거나 매번 비자 연장을 하며 불안정한 생활을 이어가야 합니다. 따라서 해외 이민을 준비하는 초기 단계부터 비자 제도와 거주 자격을 꼼꼼히 따져야만 합니다. 자산 관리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한국에서 부동산을 정리하고 해외로 이동할지 아니면 한국에 기반을 두고 일부 생활만 해외에서 할지를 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자를 택하면 안정적인 생활 자금은 마련할 수 있지만 향후 한국으로 돌아오고 싶을 때 발판이 없어지는 위험이 있습니다. 후자를 택하면 한국의 집을 유지하면서 일정 기간만 해외에서 생활할 수 있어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 다만 이 경우 이중 지출이 발생하기 때문에 재정적인 여유가 충분해야 합니다. 환율과 세금 문제는 생각보다 복잡합니다. 해외에서 생활하더라도 한국에서 연금을 받으면 연금 소득세 대상이 되고 환율에 따라 실질 수령액이 달라집니다. 또 일부 국가는 외국인에게 세금을 부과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일본에서 일정 소득이 발생하면 일본 정부에 세금을 내야 하고 이중과세가 되지 않도록 한국과 일본의 조세 협약을 확인해야 합니다.
따라서 은퇴 이민을 준비할 때 세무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 국외 거주자의 세금 문제를 정리해 두는 것이 필수입니다. 사회적 관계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해외에 나가면 언어와 문화 차이 때문에 고립되기 쉽습니다. 태국과 베트남에서는 현지 교민 사회를 통해 모임이 활발히 이루어지지만 여전히 언어 장벽이 큰 문제입니다. 일본은 언어 장벽이 상대적으로 덜하지만 지역사회에 녹아들기는 쉽지 않습니다. 따라서 미리 언어를 배우고 현지 커뮤니티에 참여할 준비를 하는 것이 노후 생활 만족도를 크게 좌우합니다. 단순히 생활비가 저렴하다고 해서 행복한 은퇴 생활을 할 수 있는 것은 아니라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현실적으로 가장 안전한 전략은 한국을 기반으로 두고 일정 기간을 해외에서 보내는 방식입니다. 이를 흔히 투트랙 전략이라고 부릅니다. 한국의 집을 유지하거나 최소한의 거주지를 남겨두고 연중 몇 달은 태국이나 베트남 같은 저렴한 나라에서 생활하면서 생활비를 줄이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의료와 보험 문제에서 한국의 혜택을 놓치지 않으면서도 해외 생활의 장점을 누릴 수 있습니다. 특히 비자 문제가 까다로운 나라에서는 이 방식이 훨씬 현실적입니다. 결국 은퇴 해외 이민의 성공 여부는 철저한 준비와 현실적인 판단에 달려 있습니다. 환상만 가지고 떠나면 결국 다시 한국으로 돌아와 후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대로 항목별 지출을 구체적으로 계산하고 의료보험 환율, 세금, 사회적 관계까지 고려해 균형을 잡는다면 해외 생활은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에게 맞는 방식과 속도를 찾는 것입니다. 오늘은 해외 은퇴 생활비와 관련된 구체적인 전략을 살펴봤습니다. 앞으로 은퇴를 준비하는 분들이라면 단순히 어디가 더 싸다, 어디가 더 좋다라는 말에 휘둘리지 말고 자신과 가족의 상황에 맞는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은퇴 후 해외에서 살고 싶은 마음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한국에서 안정적으로 생활하는 것이 더 낫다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시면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더 깊이 있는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